아니, 머리 펌한 지 얼마 됐어요?
모르겠다, 맛있는 거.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다섯, 한 6개월?
한 번 쳤다니까.
6개월, 한 6개월 좀 더 된 건데. 아, 근데 머리 아직 이쁘다, 그자니? 젊은 사람 같으면 이래 있을 낀데.
안 끼다.
아, 머리 이쁘다. <laughs> 머리 이쁘다 이런다. 저번처럼 또 곱슬곱슬하게 해줄 거예요?
응.
응, 곱슬곱슬하게 낫죠, 언니?
응.
생기 있어 보이고.
조금 잘라가.
응, 짧게 자르고. 안녕하십니까, 미진언니입니다. 자, 지금 새벽이라서 목소리가 좀 잠겼어요. 자, 미용하시는 분들은 와인딩 장면을 보면서 여러분들 앞머리, 애교머리, 자, 올림머리 방식의 애교머리 빼는 법과, 자, 위에 top 부분에 세 바퀴 돌리는 부분 보면서 여러분들은, 미용하시는 여러분들은 와인딩 참고하시고요. 자, 일반 분들은 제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분은 제 20년 단골이신데, 자, 어느 날부터 새치 흰머리 염색을 안 하셨어요. 자, 흰머리, 이 정도 흰머리는 한 20일 정도 되면 밑에 팥불이 올라오듯이 송송 올라오죠. 그래서 사실은 흰머리 염색해도 금방 올라오기 때문에 정말 짜증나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저와 상의를 해서 흰머리 염색을 안 하고 기르셨어요. 자, 머리 기르는 동안, 자, 흰머리가 안쪽에 자꾸 길면서 끝쪽에는 염색이 남아있을 때 가장 힘든 고비가 많이 옵니다. 주변 사람들도 너 왜 그렇게 있니? 흰머리 염색을 좀 해라 하면서 한 100명에 99명은 다 염색해라고 난리가 나죠. 그래서 한 명 정도 도와줄까 말까. 흰머리 기르기가 사실 쉽지 않은 게 우리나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외국에 사는 건 아닌데 왜 우리나라는 흰머리 보고 난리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 흰머리에 가장 선두주자, 그리고 흰머리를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여성의 흰머리가 아주 훌륭해 보이면서 멋있어 보이는 분 계시죠? 외교부 장관 장경화 언니. 장경화 언니는 자, 제가 보기에는 미용실에 커트만 하고 드라이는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뒷머리가 한 번씩 나오면 항상 좀 납작하고 펌도 물론 안 하시는 것 같고, 뿌리 볼륨만 딱 살려서 아이롱 뿌리만 딱 살려놓으면은 손질이 편할 것 같은데, 혹시 장경화 언니 제 영상 보시면 한번 오시면 아이롱 펌 해드릴게요. 해드릴 테니, 저 아이롱 펌은 한번 하면 한 6개월 정도 가니까 우리 장경화 언니 혹시나 제 영상 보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흰머리, 자, 지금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 혹시 흰머리가 이 정도 된다 싶으시면 그냥 흰머리 기르세요. 염색하면 두피도 안 좋아지고 염색에 의해서 머리카락이 많이 빠질 수 있으니 흰머리의 아름다움과 흰머리의 조화로움과 여러분들 흰머리 염색하는 것보다 얼굴에 루즈 한 번 더 바르는 게 훨씬 더 낫는 것 같습니다. 흰머리 염색 하지 마시고 좀 길러서 이렇게 아이롱펌 해서 아이롱펌 한번 하면 조금 웨이브를 강하게 말아놓으면 자연스럽게 풀리면서 밑에 단만 계속 잘라주면은 단발까지 즐기는 6개월 펌이 된답니다. 그리고 드라이한 것처럼 굳이 드라이 안 해도 툴툴 털어서 말면 되는 게 아이롱펌입니다. 자, 여러분들 흰머리 도전하세요. 아하하하. 외교부 장관 장경화, 죄송합니다. 강경화 되십니다. 제가 사투리가 더 심하고 발음이 좀 정확하지 못해요. 강경화 장관님 죄송합니다. 성까지 바꾸고 제가 미쳤네요. 미쳤어. 강경화 장관님 화이팅! 자, 와인딩. 자, 미용하시는 구독자님들 위해서 잠깐 설명할게요. 자, 백 사이드 지금 10mm 갖고 두 바퀴, 세 바퀴 정도 되겠네요. 자, winding 하는데, 자, 섹션을 보시게 되면은 사선 섹션입니다. 자, 모류가 앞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자, 사선으로 섹션을 떠서 winding 하는 장면입니다. 자, 미용하시는 분들 참고해서 winding 하는 장면 자, 네이프 끝까지 보시고요. 자, 일반 분들, 자, 제 설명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반인들, 자, 이런 아이롱펌, 자, 아이롱펌 잘하는 데 가면 일반 펌 절대 따라올 수 없습니다. 자, 일반 펌은, 자, 촉촉하게 있을 때 머리가 탄력이 있죠. 근데 마르면서 부시해지고요. 자, 아이롱펌은 젖었을 때는 머리가 좀 힘이 없는 듯 한데 마르면 마를수록 머리가 뻥뻥해지고요. 다음날 일어났을 때 다음날이 더 이쁜 게 아이롱펌입니다. 자, 그래서 혹시나 잘 누워 계시거나 할 말은 아닌 것 같지만, 자, 병원 생활 하시는 분 아이롱펌 하시면 머리가 항상 이쁘게 드라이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를 덜 받는 펌이 아이롱펌입니다. 자, 또 연세 있으신 분들은 펌을 조금 곱슬하게 말아서, 자, 밑에 부분만 잘라서 단발까지 기르면, 자, 이분처럼 6개월은 거뜬히 갈 수 있다는 거. 자, 혹시 자, 미진언니 찾아서 펌을 예약하고 싶은 분들은, 자, 위에 전화번호가 올려져 있습니다. 자, 이건 자동 응답기로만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성으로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남기시는데 또박또박 천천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음성을 남겨주시긴 하는데, 자, 또박또박 안 하셔서 못 건진 전화번호들이 몇 건 있습니다. 자, 그분들 죄송하고요. 혹시 이 영상 보시면 다시 전화 주셔서 천천히 또박또박 음성으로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려서 예약을 잡아서 여러분들 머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리서 이렇게 제가 부산 기장에 있는데 찾아와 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많은 미용사들한테 이 영상 널리 널리 퍼뜨려서 가까운 데서 아이롱펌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힘냅시다.
실리콘 여행지 정보는 물론 이미지 번역, 외국어 학습 기능까지. 한컴그룹의 통번역 기술력, 말랑말랑 지니톡톡. 지니비즈도 있어요.
이어서 코로나19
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물이 이것뿐이라면 더 많은 아이들에게 안전한 식수를 제공하기 위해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1522-8493으로 문자 식수를 보내셔서 월 10,000원을 후원해주세요. 매달 당신의 후원금은 생명을 살리는 정수 알약이 되고 깨끗한 우물이 되어 더 많은 가정에게 자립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지금 생명을 살리는 깨끗한 물을 보내주세요. 알베르토, 네가 몰라.